오, 모험가 도핑하니까 길라잡이 나왔어. 열기. 드디어 뜨는구나. 와, 진짜 명성까지 먹어, 먹어가며 딱 명성인데. 이렇게 솔플 가잖아요? 그럼 뒤지는 거야, 애쥬어 메인. 바로 죽는 거죠. 솔직히 누가 딱명성을 애주어 솔플로 가요? 미친 짓이지 아주.
모험가 가볼까? 이를 노린 걸 후회하게 해라. 적수가 너무 단단해. 적수의 확인은 메이론에게 맡기고 호의해줘.
아, 이거 들고 왔네. 아, 이거 들면 귀찮은데.
딱명성 맞아? 맞고 죽는 거 보니 맞네.
아홉 시에 사슬이 뭔 말인지 모르겠네요. 그냥 맨날 하던 대로 하던 거라.
그 시간 오직
아홉 와, <laughs> 딱명으로 그냥 갔는데 십 분 걸린다고? <laughs> 아니, 사만 오천도 못했어. <laughs> 말도 안 되는 거죠. 직접 이 명성 맞춰갖고 돌아보면 알아. <laughs> 어이가 없네.